안녕하세요, 마인드레코드필름의 용감독입니다. 자, 오늘은 오늘은 별건 아니고요. 자, 어, 외장하드 하나 준비했습니다. 어, 외장하드 요거는 더블유디에서 나온 Mypassport 사 테라짜리 외장하드고요. 영상을 하게 되면 이제 용량 관리가 조금 부족하더라고요. 지금 저는 이제 맥북 프로 어, 십육 인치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쪽에 일 테라가 있고 외장 에스에스디 일 테라짜리 갖고 있는 삼성 티 세븐 터치 모델 하나 더 있고요. 그리고 컴퓨터 내부에 들어가는 하드디스크 두 개 사 테라랑 삼 테라짜리 두 개 이렇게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용량이 너무 부족합니다. 그래서 하드디스크 도킹 할 수 있는 스테이션이 있긴 한데 거기에 하는 것보다 그냥 외장하드를 사서 이거를 사 테라짜리를 사서 조금 조금씩 어, 채워서 이제 계속 어, 관리를 하다 보면 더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외장하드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많이 알아봤는데 더블유디사가 좀 안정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서 어, 네, 요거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요거는 지금 맥용이 아니라 엔티에프에스로 지금 포맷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 맥에서는 열리진 않을 건데 요거를 다시 포맷을 해서 우리 맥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드는 방법을 한번 언박싱과 함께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고요. 마이패스포트 눌러주면 네, 디엠지 이렇게 뭐 이거는 어 잠시만 한번 깔아보면 네, 요거는 자, 프로그램을 설치하라고 이렇게 나오고요. 자, 요거를 설치합니다. 정보 공유합니다. 이거를 어, 설치된 파일을 이제 다시 열어보시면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지금은 <clears throat> 자, 지금은 어, 엔티에프에스로 지금 어, 포맷이 되어 있기 때문에 read only, 네, 이렇게만 되어 있고요. 자, 여기까지 설치가 됐으면 어, 엔티에프에스로 포맷된 거를 이엑스에프에이티로 <clears throat> 변경을 해줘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파인더에서 들어가서 파인더로 들어가서 자, 응용 프로그램 유틸리티 그리고 아, 네, 디스크 유틸리티로 들어가게 되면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지금 <clears throat> 마이패스포트 들어가게 되면 네, 엔티에프에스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를 변경을 해야 되겠죠. 자, 이쪽에 이제 오른쪽 끝에 보면 지우기 버튼이 있는데 요걸 누르고, 자, 여기서 이름을 변경해 주고요. 저는 엠알디, 엠알디 first, 네, 요렇게 할게요. 엠알디 first 이렇게 이름 지정을 해주고, 자, 여기서 자, 이제 포맷 확장자를 바꾸면 되겠습니다. 자, 포맷 확장자는 지금 맥에서만 사용하려면 여기에 있는 요걸로 포맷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저는 이제 맥과 윈도우를 같이 사용할 거기 때문에 EXFAT 요걸로 이제 포맷을, 포맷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우기 버튼을 눌러 주시고요. 그걸 이제 완료하게 되면, 자, 이렇게 EXFAT 확장자로 이렇게 바뀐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읽기 쓰기 맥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윈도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외장 하드가 된 거고요. 자, 이제부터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외장하드 어, 더블유디사에서 나온 마이패스포트 사 테라짜리 네, 요 리뷰를 한번 마쳐봤고요. 네, 어, 자, 우리 영상을 하면서는 우리 용량이 조금 많이 부족합니다. 우리 영상을 하면은 우리 용량이 조금 부족해요. 그래서 뭐 웨딩 영상을 기준으로 해도 뭐 한 팀만 촬영해도 뭐 이삼백 기가는 기본적으로 나오니까 그냥 하드디스크를 사도 한 보통 한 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네, 요것도 이거를 구매하게 되면 요거는 십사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으니까 편하고 우리 가지고 다닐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거는 잘 사용을 하면 괜찮을 것 같아서 요걸 구매하게 됐습니다. 자, 우리 더블유디사의 마이패스포트 사 테라짜리 요거 추천드리고요. 자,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빠용.